자, 반갑습니다. 파랍입니다. 이번 영상은 왜 나는 어나더 에덴 영상만 다룰까입니다. 어나더 에덴 이후로 이제 굉장히 많은 모바일 게임들을 해봤지만 그 예전에 했던 JRPG 감성을 찾을 수 있는 게임이 좀 없다고 할까? 물론 이제 지금이 2020년인 만큼 그 시절에 이제 묻혀 사는 것도 그렇지만 2020년에 모바일 게임이라고 해도 최근에 했던 미르4와 세나2를 접해보고 아, 모바일 업계가 이제 돈에 눈이 돌아가서 퇴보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콘솔 게임은 늘 시간 날 때마다 즐기고 있습니다만 이제 제가 유튜브를 모바일로 편집하고 모바일로 다루는 한 게임 역시 이제 모바일로만 만들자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콘솔이나 뭐 PC 게임 같은 경우는 크게 다루지 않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이제 또 사이버펑크랑 데빌 메이 크라이 스페셜 에디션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물론 이제 스팀에서 괜찮은 쯔꾸르 게임 같은 게 나온다면 뭐 이제 좀 스트리밍으로 좀 해보고 싶은 마음도 간절합니다. 공포 게임은 아마 이제 안 다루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이제 공포 게임에 눈 하나 깜짝을 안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공포 게임을 스트리밍으로 하면 정말 재미없을 겁니다. 흔히 이제 말하는 이제 방송인들의 뭐 갑툭튀, 뭐 그리고 공포 같은 현상에 이제 뭐 기겁하는 리액션 1도 없습니다. 저는 그 초자연적인 현상을 경험하지도 믿지도 않는 사람이라서 아주 이성적이지요. 저는 옛날에 이제 초딩 시절 그 흙 파 먹던 시절 컴퓨터실에서 하라는 컴퓨터 공부는 안 하고 이제 몰래 몰래 파랜드 택틱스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제 파랜드 택틱스 1, 2를 정말 재밌게 하는 바람에 이제 그 이후에도 모든 파랜드 택틱스 작품들을 다 플레이해본 경험이 있어요. 아, 물론 이제 그 파랜드 택틱스 중에서도 이제 물론 이제 19금짜리들, 그리고 또 당시에 크로노 트리거라는 게임을 너무 재밌게 했었고 이제 쯔바이라는 게임도 있는데 이 게임 역시 이제 제 용돈 10원, 20원 모아서 간신히 구매해서 이제 즐기기도 했습니다. JRPG에 관한 이제 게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지만 주제는 이게 아니니까 다시 어나더 에덴으로 돌아가면 그 감성이 모바일로 좀 현대화됐다는 느낌을 받았달까? 솔직히 이제 스토리가 미친 듯이 좋은 작품은 아닙니다. 하지만 꽤 괜찮은 수작의 느낌을 받고 있고 저는 이제 무엇보다 BGM이 좋았고 또 캐릭터들의 모션까지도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무엇보다 이제 에덴의 유저분들이 대체적으로 좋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비록 이제 싱글 게임이지만 뭔가 이제 좋은 방향으로 유튜브를 다루면서 좋은 쪽으로 소통을 하고 있다는 것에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저는 이제 그 유튜버 중에서도 이제 애기 유튜버라서 악플이 달릴 일도 딱히 없어요. 뭐 달려도 크게 신경을 안 쓰지만 그 전에 말했다시피 다른 게임들도 리뷰하고 영상을 올린다고 했는데 눈을 씻고 찾아봐도 장점이 단점보다 많은 게임이 몇 없는 데다가 이제 모바일 게임의 8, 9할은 양산형 수집형 RPG 그런 게임들이고 망게임만 리뷰하는 이제 똥물리에 빙의가 되면 마피아 시티, 뭐 왕이 되는 자, 뭐 기적의 검, 그리고 최근에는 State of Survival인가 뭐 그런 걸 리뷰해달라고 할 것 같아서 겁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냥 제가 이제 정말 즐길 수 있는 게임만 다룰 예정이라서 어나더 에덴만 지금은 올라가는 것이고, 뭐 이제 훗날에도 좋은 모바일 게임들이 만들어진다면 물론 이제 저도 재밌어야겠지만 저도 즐기고 기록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싶습니다. 원래 이제 유튜브의 목적은 그저 일상을 기록하는 것이었는데 똑같은 일상의 반복이라서 그 일상 중에 하나인 어나더 에덴만 업데이트 되는 게 그나마 이제 그 중에서 새로운 겁니다. 그런데 이제 또 일상을 올려도 딱히 인기가 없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조회수를 얻기 위해 뭔가의 변화 뭐 그런 걸 딱히 시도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뭐 평소에 있는 일들이나 그런 것만 올리는 것 같고, 어차피 이제 떡상을 노릴 것이었으면 뭐 제가 딴 건 몰라도 피자를 정말 좋아하는데 뭐 피자 최대 몇 판 뭐 이런 거 이런 컨텐츠를 했겠죠. 아니면 이제 게임 같은 경우는 뭐 신작마다 리뷰를 하던가, 그게 이제 좋은 작품이든 나쁜 작품이든 간에 어나더 에덴만 다룬다고 이제 그 영상 하나하나가 이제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재밌게 만들어 보려고는 하겠지만 뭐 저라는 사람 자체가 재밌는 사람은 아니어서 아주 이성적인 사람이죠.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이제 2021년에는 더 좋은 게임이 나오길 바라면서 이번 토크 짧게 한다고 했는데 대본을 대충 적다 보니까 엄청 길어졌네요. 제 영상에 이제 여러분들의 시간이 늘 조금이나마 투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성공해서 부자가 되라, 뭐 행운이 펑펑 흘러 들어와라 같은 이제 허황된 말 말고 그저 올해 마무리도 내년에도 여러분들의 건강의 무탈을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파라비였고요. 앞으로도 토크를 겸한 영상 간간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루도 즐겁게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